헤라킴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너무 변동이 심하죠? 비 왔다가 햇빛 졌다가 비 왔다가 흐렸다가 그런 마음 모두 뒤로 하고 우리는 언제나 청정한 기분으로 벨리댄스 오늘도 즐겁게 하기로 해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배워볼 동작은 바로 undulation, rib cage, camel 이 동작이 다 같은 말인데요. 벨리댄스 하면 나오는 유연성의 끝판왕 동작입니다. 자, 가슴을 크게 들어서 복부를 타이트하게 조이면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 또 reverse 동작, 반대로 거꾸로 올려서 고개까지 연결하는 동작. 이 동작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배워보실 텐데요. 척추 안 좋으신 분들, 디스크 있으신 분들 모두 들어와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얄라! 얄라! 자, 오늘 배우는 동작은 undulation, rib cage, camel 동작인데요. 또 이거에 반대되는 동작이라 그래서 reverse 동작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undulation. 자, 크게 가슴뼈를 크게 흉곽을 늘리면서 크게 아래로 내려주는 동작. 그리고 아래에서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위로 올려주는 reverse camel 동작. 이 동작 모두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자, 우리 거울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거울 정면으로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측면으로 서볼게요. 측면으로 서서 배에 약간 긴장하시고요. 자, 무릎 약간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내려주세요. 이때 살짝 내려주고 두 번째 동작이 중요해요. 살짝 내려주고 안으로 혹으로 넣어주는데 엉덩이에 힘주고 그리고 배에다가 힘을 줘서 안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세 번째는 가슴을 위로, 위로, 그 다음에 고개. 자, 이게 reverse 동작이에요. 저희가 reverse 동작부터 먼저 하는 이유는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reverse 동작이 벨리댄스 이제 대회나 공연에서 훨씬 많이 나오는 동작이기도 하고 이 동작을 먼저 익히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쉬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 고개까지 연결하시는 게 좋아요. 자, 마치 우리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을 때 약간 뽐내듯이 약간 저 사람한테 잘난 척하고 싶어. 그럴 때 고개 탁. 그렇죠. 자신감 있게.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잘난 척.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잘났죠? 자, 두 번째 동작 하실 때 엉덩이 내리면서 배 안으로 넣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자, 요거를 연결해 볼게요. 엉덩이를 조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마치 척추의 굴곡을 따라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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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피듯이 늘리는 느낌이에요. 자, 우리 이번에는 반대되는 동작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슴을 앞으로 1번, 가슴을 위로, 이번엔 가슴을 내리고 엉덩이를 뒤로인데, 이게 엉덩이를 쭉 빼는 느낌이 아니고 엉덩이를 골반을 탁 떨어뜨리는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1번, 2번, 3번, 4번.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리버스 동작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가슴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요령이 조금 달라요. 가슴부터 시작할 때는 가슴, 우리 undulation 동작, 우리 카멜 동작부터 먼저 시작할 때는 가슴을 세 번 움직여서 크게 앞에 위에 아래로 내려가서 엉덩이를 내려주죠. 근데 리버스 동작, 반대되는 동작을 할 때는 엉덩이를 하나, 둘이에요. 둘만 사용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가슴부터 연결해 볼게요. 자연스럽게 천천히 우리 두 번씩 반복해 볼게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거꾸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거꾸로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쿵. 하나, 둘, 셋, 쿵. 그렇죠. 연결해볼까요? 웨이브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턱 당기면서 여덟. 자, 다리를 예쁘게 한번 세워서 한번 해볼까요? 연결. 예쁘게 포즈 잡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머리에 책 같은 거 있으시면요, 여러분들 머리에 이렇게 책 얹어 놓으시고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머리 높낮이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 부위만 움직이시는 거예요. 다른 춤하고 큰 차이가 있다면 다른 춤은 웨이브를 할 때 다리까지 움직인다면 벨리 댄스는 정말 여기 상체 중심, body 중심만 움직이는데 포인트가 있어요. 다시 머리에 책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탁. 하나, 둘, 셋, 탁. 하나, 둘, 셋, 탁. 하나, 둘, 셋, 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음악하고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